안녕하세요. 무량광 마음등불입니다. 이곳은 부처님의 지혜와 자비의 빛을 우리의 마음속 등불로 옮겨 담는 공간입니다. 오늘도 당신 안에 무량광이 깨어나기를 바라며 함께 그 빛을 따라 걸어가겠습니다. 마음에 울림이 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이 빛의 여정을 함께 해주세요. 물이 모여 강을 이루듯 작은 선행이 모여 큰 복덕을 이룹니다. 때로는 너무 작아 보잘것없어 보이는 보시 하나가 세월이 흐르며 큰 강물이 되어 수많은 생명을 살리는 원천이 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선을 가볍게 여기지 말라. 작은 물방울이 모여 큰 강이 되고 작은 보시가 모여 큰 공덕을 이룬다.
법구경 122절. 오늘 영상에서는 작은 샘과 같은 보시가 어떻게 큰 강이 되어 세상을 적시는지 그 길을 살펴보겠습니다. 작은 샘물의 비밀. 여러분, 산길을 오르다 보면 바위 틈에서 졸졸 흘러나오는 작은 샘물을 만난 적 있으십니까? 그 샘은 처음에는 한 움큼의 물밖에 되지 않지만 시간이 흐르면 개울을 만들고 개울은 강을 이루며 마침내 바다로 흘러갑니다. 작은 샘은 스스로를 자랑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쉼없이 흐르며 수많은 나무와 짐승, 사람들의 목을 축입니다. 보시도 이와 같습니다. 작은 보시 하나, 작은 나눔 하나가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아 보이지만 그 향기와 물결이 번져 결국 큰 강처럼 세상을 적시게 됩니다. 부처님 당시 한 노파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부자가 아니었기에 항상 작은 음식을 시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정성은 누구보다 컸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의 작은 보시가 강물이 되어 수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살릴 것이다.
마치 샘물이 강으로 자라듯 작은 보시는 큰 공덕으로 자랍니다. 작은 샘이 모여 큰 강이 된다. 작은 샘물은 한 방울 한 방울 떨어지지만 그 방울들이 모여 개울을 만들고 마침내 큰 강을 이룹니다. 수타니파타는 이렇게 말합니다.
작은 물방울이 모여 큰 강이 되듯 작은 보시가 모여 큰 공덕을 이룬다.
수타니파타 45절 의역. 부처님 당시 한 제자가 말했습니다. 스승이시여, 저는 가진 것이 적어 큰 보시를 하지 못합니다. 제 보시는 너무 작아 부끄럽습니다.
부처님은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샘물이 모여 큰 강이 된다. 작은 보시라도 정성으로 하면 그 힘은 헤아릴 수 없이 커진다.
마치 빗방울이 모여 강을 이루고 강물이 바다를 채우듯 작은 보시 하나가 큰 공덕을 만듭니다. 작은 보시는 마음의 크기에서 시작된다. 보시는 그 크기가 아니라 그 마음에서 가치를 얻습니다. 법구경은 이렇게 전합니다.
보시는 많고 적음에 있지 않고 청정한 마음에 있다.
법구경 224절 의역. 부처님 당시 어떤 부자는 큰 재물을 보시했습니다. 사람들은 감탄하며 칭찬했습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의 보시는 크지만 교만함이 섞여 있구나.
반면 한 가난한 여인은 자신의 하루 끼니 중 일부를 떼어내어 보시했습니다. 사람들은 그 보시가 너무 작아 별 의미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기뻐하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녀의 보시는 마음이 청정하니 큰 바다와 같은 공덕을 이룰 것이다.
보시는 재물에 많고 적음에 있지 않습니다. 그 마음이 맑으면 작은 보시도 큰 강이 됩니다. 작은 보시는 마음을 적신다. 샘물이 처음 솟아날 때는 그 양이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적은 물이 먼저 땅을 적십니다. 그 땅이 촉촉해지면 나무가 자라고 꽃이 피며 생명이 살아납니다. 보시도 이와 같습니다. 작은 보시는 먼저 내 마음을 적십니다. 나눔의 기쁨, 함께하는 기쁨이 내 안을 맑히고 넉넉하게 합니다. 법구경에는 이렇게 전합니다.
스스로 기뻐하며 보시한 이는 먼저 자신이 그 공덕을 얻는다.
법구경 118절 의역. 부처님 당시 한 제자가 음식을 보시하며 웃음을 지었습니다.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당신은 왜 이렇게 기뻐합니까? 그는 대답했습니다. 내가 남을 살리기 전에 이미 내 마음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보시는 타인을 위한 것 같지만 먼저 나 자신을 적시는 일입니다. 마치 샘물이 땅을 먼저 촉촉히 적시는 것처럼 작은 보시는 내 마음을 살리고 그 기쁨이 다른 이에게 흘러갑니다. 작은 보시는 인연의 물줄기를 만든다.
샘물은 흘러가면서 길을 만듭니다. 그 길은 강이 되고 결국 바다로 이어집니다. 작은 보시도 인연의 물줄기를 만듭니다. 수타니파타는 이렇게 가르칩니다.
선행은 인연의 강을 만들고 보시는 그 강을 따라 많은 이들을 바다로 이끈다.
수타니파타 81절 의역. 부처님 당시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길에서 우연히 노승에게 물 한 그릇을 보시했습니다. 그 작은 인연이 시작이 되어 그는 부처님의 제자가 되었고 그 후 수많은 이들을 불법의 길로 인도했습니다. 작은 보시 하나가 인연이 되고 그 인연이 또 다른 인연을 낳아 큰 강처럼 이어집니다. 마치 샘물이 여러 갈래로 흘러 수많은 마을과 들판을 적시는 것처럼 작은 보시는 인연의 물줄기를 열어 수많은 사람들의 삶을 적십니다. 작은 보시는 공동체를 살린다. 샘물이 모여 강이 되면 그 강은 많은 마을의 생명이 됩니다. 농사를 가능하게 하고 마실 물을 제공하며 사람들이 모여 살게 합니다. 보시도 이와 같습니다. 한 사람의 작은 보시는 공동체 전체를 살리는 힘이 됩니다. 아함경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작은 보시는 한 사람을 살리고 많은 보시는 공동체를 살린다. 그러나 두 마음은 다 같은 공덕을 이룬다.
중아함경 제200경 의역. 부처님 당시 기근이 들어 사람들이 굶주렸을 때 어느 노파가 작은 곡식 한 줌을 시주했습니다. 그 작은 보시가 계기가 되어 사람들이 서로를 도우며 기근을 이겨냈습니다. 작은 보시는 씨앗과 같습니다. 그 씨앗이 뿌리를 내리면 숲을 이루어 공동체를 살립니다. 보시는 나 혼자만의 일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모든 이들을 살리는 강이 됩니다. 작은 보시는 큰 보시의 길을 연다. 작은 샘물이 모여 큰 강이 되듯 작은 보시는 큰 보시의 길을 엽니다. 처음부터 큰 것을 나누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작은 것을 꾸준히 나누다 보면 마음이 넓어지고 결국 큰 나눔을 하게 됩니다. 법구경은 이렇게 가르칩니다.
작은 보시를 실천하는 이는 마침내 큰 보시를 행하는 이가 된다.
법구경 356절 의역. 부처님 당시 한 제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처음에는 작은 음식만을 시주했지만 그 작은 보시를 계속하다 보니 마음이 점점 넓어져 큰 보시도 기꺼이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부처님은 그를 칭찬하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물방울이 큰 강을 이루듯 작은 보시가 큰 보시의 길을 연다.
보시는 습관이자 수행입니다. 작은 보시가 쌓여 큰 보시로 이어집니다. 작은 물방울이 끊임없이 떨어져 마침내 큰 강을 이루는 것과 같습니다. 작은 보시는 마음의 집착을 씻어낸다. 샘물은 흘러가며 돌과 흙을 닦아내고 길을 따라가면서 탁함을 씻어냅니다. 마찬가지로 보시는 내 안의 집착을 씻어냅니다. 법구경은 이렇게 전합니다.
보시는 탐욕을 줄이는 첫걸음이다. 집착을 버리는 이는 곧 자유를 얻는다.
법구경 355절 의역. 부처님 당시 한 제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가진 것이 적어 늘 아끼고 움켜쥐며 살았습니다. 그러다 부처님을 만나 작은 보시를 시작했습니다. 하루는 음식 한 숟가락, 또 하루는 옷 한 조각. 그렇게 조금씩 나누다 보니 그의 마음에서 점점 두려움과 집착이 사라졌습니다. 그는 고백했습니다. 보시는 남을 위해 하는 줄 알았으나 실은 내 마음을 비우는 수행이었습니다. 작은 보시는 집착의 때를 씻어내는 맑은 샘물과 같습니다. 그 맑음이 모여 마침내 큰 강처럼 자유와 평안을 줍니다. 작은 보시는 세대를 넘어 전해진다. 샘물은 개울이 되고 개울은 강이 되고 강은 바다에 흘러들어 세월을 넘어 흐릅니다. 보시도 이와 같습니다. 작은 보시는 세대를 넘어 전해져 후손과 공동체에까지 그 공덕이 이어집니다. 수타니파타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보시는 그치지 않고 이어지며 그 덕은 강물처럼 세대를 건넌다.
수타니파타 81절 의역. 부처님 당시 한 노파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가진 것이 없었지만 매일 절을 찾아 작은 기름 한 방울을 보시했습니다. 사람들은 비웃었습니다. 그 한 방울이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그러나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녀의 기름 한 방울은 세대를 건너 등불이 되어 후손들의 길을 밝히리라.
실제로 그 노파의 자손 중에는 훗날 불법을 널리 전하는 큰 스님이 나왔습니다. 작은 보시의 향기가 세대를 건너 큰 공덕의 강물이 된 것입니다. 작은 보시는 순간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 힘은 세대를 넘어 전해져 마치 강물이 끊임없이 바다로 흘러가듯 후손과 이웃에게도 전해집니다. 작은 보시는 세상을 맑히는 강물이 된다. 샘물이 모여 큰 강이 되면 그 강은 수많은 생명을 살립니다. 들판을 적시고 마을을 살리고 배를 띄워 사람들을 건너게 합니다. 보시도 이와 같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나눔 하나였지만 그 힘이 모여 공동체와 세상을 맑히는 강물이 됩니다. 법구경은 이렇게 전합니다.
보시는 세상을 밝히는 강물이 되어 그 물에 젖는 이는 모두 기쁨을 얻는다.
법구경 356절 의역. 부처님 당시 한 마을이 있었습니다. 기근이 들어 모두가 굶주렸을 때 사람들은 서로를 원망하며 다투었습니다. 그러나 어린 소년이 작은 곡식 한 줌을 보시했습니다. 그 작은 마음이 씨앗이 되어 사람들은 서로를 돕기 시작했습니다. 마을은 다시 살아났습니다. 작은 보시 하나가 큰 강물로 자라 세상을 살리는 물줄기가 된 것입니다. 작은 보시는 바다와 같은 무량공덕이 된다. 샘물은 강이 되고 강은 마침내 바다에 이릅니다. 작은 보시는 강물처럼 흐르다가 결국 바다와 같은 무량공덕이 됩니다. 수타니파타는 이렇게 가르칩니다.
작은 선이 모여 큰 강이 되고 큰 강은 바다와 하나가 되듯 작은 보시가 모여 무량한 공덕을 이룬다.
수타니파타 83절 의역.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보시라도 멈추지 않으면 그 공덕은 바다처럼 끝이 없다.
한 제자가 말했습니다. 스승이시여, 제 보시는 너무 작습니다. 저는 언제 큰 공덕을 이룰 수 있겠습니까? 부처님은 대답하셨습니다.
샘물이 강이 되고 강이 바다에 이르듯 그대의 작은 보시도 무량공덕으로 이어질 것이다. 멈추지 말라. 계속 흐르게 하라.
작은 보시는 바다와 같은 넓음으로 이어지고 그 공덕은 한 사람을 넘어 세상과 미래 세대를 살립니다. 작은 샘은 큰 강이 되고 작은 보시는 큰 공덕이 된다. 여러분, 산속 바위 틈에서 솟는 작은 샘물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 물은 처음에는 한 방울에 불과하지만 쉼없이 흘러 결국 큰 강이 되고 마침내 바다에 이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선을 가볍게 여기지 말라. 작은 물방울이 모여 큰 강이 되고 작은 보시가 모여 큰 공덕을 이룬다.
법구경 122절. 오늘 우리의 작은 보시 하나가 누군가의 생명을 살리고 내일 공동체를 살리며 결국 바다와 같은 무량공덕을 이룹니다. 나는 가진 것이 작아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작은 보시 하나가 큰 공덕의 바다가 된다.
여러분, 오늘 어떤 작은 샘을 터뜨리시겠습니까? 작은 나눔 하나가 강물이 되어 세상을 밝히고 미래를 밝히기를 기원합니다.